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이번에는 이제 요 감자채를 볶아 보겠습니다. 감자를 이제 채칼로 썰겠습니다. 이제 요런 채 같은 거 할 때는 큰 감자가 좋아요. 이렇게 길게 쭉쭉 밀으세요. 감자는 이제 채 썰어서 물에다 이렇게 한번 헹구세요. 감자는 이제 이렇게 물에다 한번 헹구셔가지고요. 꼭 짜세요. 그래서 이렇게 체에다 받치세요. 감자채가 이제 가늘고 채칼에 썰었기 때문에 이게 고르기 때문에 이렇게 짜도 돼요. 이렇게 체에다가 이제 받치셔가지고 물기를 쭉 빼세요. 같이 이제 볶을 부재료 썰어 보겠습니다. 당근은 아주 조금만 이제 저희는 이거 이제 색깔로 넣을 거예요. 양파도 아주 작은 건데요. 4분의 1쪽입니다. 양파도 이렇게 채를 가늘게 썰어주세요. 비엔나 소세지를 이제 이거 한 줌 정도 되거든요. 이제 이거 같이 넣고 볶아 보겠습니다. 비엔나 이제 소세지는요, 그냥 이렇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썰어도 되는데 이제 그냥 이렇게 크게 반만 이렇게 갈르세요. 이제 볶아 보겠습니다. 웍에 불을 켜세요. 식용유 2스푼, 이제 감자를 넣으세요. 고운 소금입니다. 이거 티스푼으로 이렇게 조금 아주 한 스푼 들어갑니다. 불은 중불로 하세요. 한 두 번 이렇게 뒤적뒤적 하시다가 이제 요거 넣으세요. 당근이랑 양파. 이 감자가 익으면은 이제 요거 감자가 좀 투명해져요. 그때까지 이제 볶으시면 돼요. 이렇게 살짝 감자가 살짝 투명해지려고 할 때 요거 같이 넣으세요.
요 감자채는요, 이제 식성에 따라서 살짝 덜 익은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 아니면 또 푹 물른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, 그거는 이제 내 입맛에 맞게 볶으세요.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 한 스푼 넣으세요. 통깨도 한 스푼, 후추도 약간 이렇게 넣으세요. 저희가 지금 이게 간은 아주 삼삼하거든요. 근데 이 감자채는 그냥 막 이렇게 맨입에도 먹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짜게 하지 마세요. 감자채 이렇게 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 굵은 것도 맛있지만은 이렇게 얇게 하면은 아주 식감도 좋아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저희는 이제 지금 다 됐습니다. 불 끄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